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울산 현대상에 근무하고 있는 이규헌입니다. 이규헌의 보험통신 제127화입니다. 이번에는 뭘 살펴볼 거냐면요. 부상급수별 보상한도, 부상급수별 보상한도액이라는 게 뭐지? 한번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뇌출혈, 뇌졸중, 뇌혈관 질환 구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부상급수별 보상한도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모든 사람들이 뭐 저를 통해서 혹은 또 이렇게 그 자동차 상해나 이런 부분에 이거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통해서만 보험을 가입할 수는 없어요. 그죠? 현실적으로. 그냥 뭐 내가 알아서 다이렉트 가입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냥 뭐 이렇게 영업하시는 분들 통해서 가입하지만 그분들이 뭐 자손 자상 이런 거 설명하기 귀찮아서 그냥 막 그냥 전에 하던 대로 그냥 싸게 뽑아주세요 이러면서 싼 대로 그냥 하시는 분들한테 보험을 가입하실 경우에 자동차 보험을 가입하는 데 있어가지고 자동차 보험의 기본은 책임보험이죠. 책임보험. 대인, 사람 물어주는 거. 책임보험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책임보험이 대인, 사람에 대한 거 1이고요. 사망 1억 5천, 부상 2천까지 치료비 한도가 되는, 책임보험 3천까지입니다. 3천까지 되고, 그리고 이제 대인 1이 한도가 있다 보니 대인 1의 한도를 넘어서서 한도 없어, 무제한, 이렇게 예를 들면 뭐 엄청나게 몸값이 비싼 그런 사람을 사망하게 했어요. 그러면 그 사람 몸값이 뭐 1억, 2억 이 정도가 아니고 몇십억, 몇백억 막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럼 그거를 물어주려고 하는데 자동차 보험에 한도가 있다. 뭐 5억까지, 3억까지 뭐 이래버리면 1억까지 이래 해버리면 나머지는 어떡할 거야? 그럼 내가 물어줘야 되는데 난 파산하고도 상대방은 적절한 보상을 못 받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대인 2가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인, 그러니까 얘는 한도가 없어요. 그 사람의 몸값이 예를 들어서 뭐 1,000억이다. 그럼 1,000억 물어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대물이 있어요. 대물은 예전에 한번 알아봤는데, 그죠? 2천까지는 의무가입이에요. 그러니까 책임보험 얘랑 대물 2천 요거를 가입 안 했다. 그럼 과태료 나와요. <laughs> 그러니까 과태료가 안 나오는 최소 기준은 책임보험 대인 1과 대물 2천까지 가입하는 거예요. 그리고 대물을 예를 들면 뭐 2천 이상 이렇게 보통 가입을 하시니까 요즘은 거의 2억에서 한 3억 정도 가입을 하세요. 우리 현대해상 같은 경우에 설계하겠다고 나 자동차 보험 좀 뽑아줘 이래가 딱 들어가면 기본이 3억으로 딱 세팅돼 있어요. <laughs> 이걸 뭐 낮출 수도 있고 보험료 조금 더 싸게 해줄 거라고, 혹은 10억까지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대물이 있고요. 그리고 뭐 있어요? 자차, 내 차에 대한 손해, 자차, 아유, 뭐 이제 뭐 새 차 산지 2년 넘었는데 이제 뭐 자차 빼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차값이 보니까 2,300이야. 2,300 있어요. 통장에. 지금 당장 팍 쓸 수 있는 2,300. 뭐 그 정도 되면 자차 빼도 돼. 예. 내 마음대로 마누라한테 허락 안 받고 <laughs> 신랑한테 뭐 얘기 안 해도 내가 알아서 그냥 탁 쓸 수 있는 뭐 한 2,000, 3,000 막 통장에 탁 들어있고 그러면 자차 안 넣어도 돼요. 뭐 내 돈으로 내가 내 차 뽑아지면 내가 사겠다는데 뭐 뭔 상관이야. 그런데 자차 사고들 나거든요. 자차 넣어두세요. 뭐 2,300 아니라 200, 300이라도 그러면 보험료 싸잖아요. 넣어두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지금 얘기하고 싶은 자손이 있어요. 부상급수별 보상 한도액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자, 자손을 사람들이 어떻게 넣냐? 최소가 얼마냐면 사망 후유장애 1억, 1억이 아니고 사망 후유장애 3천에 부상 1,500. 요게 최소예요. 최소. 요렇게 가입하시는 분들이 예전에 다이렉트 쪽에서는 좀 많았어요. 다이렉트 보험료 싸다 이렇게 홍보를 하려다 보니까. 근데 요즘은 다이렉트도 자상을 많이 안내를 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자상을 알거든. 자상이 뭔지를 알아. 자상이 좋다는 걸 알아. 생각이 있으면 자상으로 가입하세요라고 안내를 해요. 하는데 예전에 자손으로 이렇게 가입하신 분들 진짜 얼마나 큰 엄청난 짓을 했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자, 책임보험을 가입했을 때 사망이 아니고 부상이에요. 그럼 치료비 한도가 최대 3천이에요. 3천. 이 3천은 언제 나오냐? 1급 부상일 때. 1급 부상이면 여러분들 후유장애 막 1급, 2급, 3급 뭐 이런 뭐 장애 진단 뭐 이렇게 장애인 등급이잖아요. 그거로 생각하면 안 돼. 그거랑은 다른 거예요. 부상급수 1급은요 가끔씩 나와요. 나오는데 뭐 1급은 사실 그렇게 잘 나오진 않는데 2급, 3급 제가 전에 얘기한 적이 있는데 3급 무단횡단 하다가 툭 부딪혀 넘어졌는데 고관절 골절 3급 나왔어요. 그런 경우 있을 수 있어요. 자, 부터 해서 총 14급까지 있어요. 교통사고 나서 허리 좀 뻐근해, 목 좀 뻐근해, 병원 가가지고 통원 며칠 하고 합의해요. 대부분은 14급으로 정리가 돼요. 그리고 13, 12, 11, 10, 9, 8 이렇게 가는데 8급 부상도 그렇게 흔치 않아요. 3주 진단에 입원해가지고 막 한 2, 3주는 기본. 내가 정말 막 합의 잘 보려고 막 돈 좀 많이 받아내려고 막 일부러 막 이렇게 들르고 있는 게 아니고 진짜 아파가지고 의사가 치료하세요. 지금 퇴원하면 안 됩니다. 이번 주까지는 다음 주까지는 입원해가 치료하세요. 이런 정도로 가가지고 한 2, 3주 입원하는 정도 돼야 그래도 8에서 한 10급 정도 나와요.
7급 올라가면 이제 조금 급수가 확 뛰는 거고요. 그런데 책임보험 1급일 때 3천이 나와요. 3천이 나오는 게 아니고 3천만 원 한도로 내 치료비를 보상해줘요. 근데 3천만 원으로 될까? 안 될 수도 있어요. 내 치료비 합의금 다 합쳐서 나오는 게 3천이에요. 책임보험에서. 책임보험 만들었다면 대인 없이. <clears throat> 14급은 얼마냐? 14급은 50이든가? 아, 50만. 50이에요. 13급이 80. 12급이 120. 보통 13, 14급 나오거든요. 보통. 그래가지고 입원 정도 하고 막 한 3주 진단 나오고 2주 진단 갖고는, 입원해도 2주 진단 갖고는 막 12, 11급 이런 급수 잘 안 나와요. 물론 부상의 정도나 내용 이런 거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통상적인 경우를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 12급 정도 됐다 치죠. 입원해가지고 3주 진단 나와가지고 3주 꼬박 입원하고 지금 난 아파 죽겠는데 의사가 3주 됐다고 퇴원하래. 그래가지고 막 다른 병원 옮겨가지고 조금 더 입원하고 막 이런 정도 됐어요. 그러면 한도가 120이에요. 한도 다 찼으니까 나가라 그래. 병원에서. 나가든지 네 돈 내고 치료하든지. 그럼 어떻게 해요? 내 돈 내고 치료해 안 해? 안 하지. 미쳤어요. 퇴원하죠. 그러면서 욕을 하지. 상대방 운전자를. 책임보험밖에 안 들어가지고. 이 새끼 합의 보러 오기만 와라. <laughs> 그런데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요걸 들어놨어요. 자손에 부상 1,500을 들어놨어요. 그러면 이 14급 한도가 얼마일까요? 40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잘 말했습니다. 40이 아니고 20이 20, 20. 3000이 40이에요. 요게 40, 두 배니까. 20, 20. 14급 부상 통원하면 이렇게 한 며칠 통원하고 그냥 합의 보려고 이렇게 하면, 제가 전에 얘기했잖아요. 뒤에서 받쳐가지고 저 근데 입원은 안 했는데 통원을 한 달 넘게 통원을 했거든요. 꼬박 했어요. 진짜 아파서. 내가 막 합의금을 더 받아보겠다 그럴 생각 없다니까. 아파서 정말 침 맞고 물리치료 받고 막 14급이었어요. 치료비 20 택도 없었을걸? 엑스레이 한번 찍고 나오잖아요. 10만 원 들어요. 일반이야, 일반. 내가 의료보험 혜택 되는 거 아니고. 그런데 20으로? 허허, 택도 없죠. 12급 부상이 얼마냐? 80이에요. 자, 잘 보세요. 책임보험 1급 기준으로 얼마 나오냐? 1,500이에요. 그럼 책임보험하고 같은 급으로 3,000으로 가입했다 칩시다. 보통은 자손을 가입할 때 어떻게 가입하냐? 사망 후유장애 5,000에 부상 3,000 이렇게 가입하거든요. 이렇게 가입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자손으로 가입하겠다 이러면 보통은 이렇게 가입을 해요. 보통은. 그러면 14급이 40이요. 40. 12급이 160. 13급은 여기가 40, 여기가 80.
이렇게 돼요. 자, 3,000, 3,000 똑같잖아요. 그런데 얘는 50인데 얘는 40이야. 얘가 더 못해. 근데 얘는 똑같고 얘는 좀 더 많아요. 그러니까 일부 구간에서는 얘가 좀 더 많은데 일부 구간에서는 얘가 더 작은, 책임보험보다 못한 보상을 받는 이런 경우가 생겨요. 자, 보상 한도액이란 게 뭐냐? 제가 얘기했잖아요. 14급 부상이에요. 내가 14급 부상이에요. 내가 뒤에서 받쳐서 대인으로 받는 거였으니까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이게 무한으로 받으니까 무한으로. 뒤에 차는 종합보험 들었거든요. 그런데 내가 혼자서 이렇게 앞에 어디 뭐 가로수나 뭐 벽이나 이렇게 들이박았어요. 혼자서 굴렀어요. 그래가지고 병원에 갔어요. 근데 어깨 아파요 뭐 이러는데 부상급수로는 14급 나와요. 진단으로는 14- 몇 7항인가 이래가지고 그 사지에 다발성 타박상 이렇게 돼요. 타박상. 사지에 타박상. 뭐 오만대 타박상 이게 아니고 사지에 그냥 팔다리 이런 데 어디 그냥 타박상 멍 좀 들었다 이 얘기예요. 염좌보다 타박상으로 보통 많이 하더라고요. 자, 그렇게 되면 한도가 내가 3천짜리 들었다. 그러면 내가 14급 부상이요. 한도가 40, 40. 내가 계속 계속 아프니까 통원하는 건데요. 이렇게 병원 가요. 그럼 병원에서 자, 이제 한도 다 찼으니까 네 돈으로 치료하시든지, 예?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자동차 보험 가입했는데요? 자동차 보험 가입했어도 40만 원이 부상급수별 보상 한도액이에요. 내가 14급 부상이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 담당자하고 잘 얘기를 해서 우리 보험 아니냐? 내가 부상급수가 14급이 말이 되냐? 나 지금 이만큼 아픈데 13급 정도는 그래도 되는 거 아니냐? 12급 정도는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부분을 해가지고 담당자가 약관을 보면서 13급에 적용할 수 있는 지금 부상인지 검토해서 만약에 된다 하면 이걸 좀 올려주면 다행이에요. 안 된다면 40 한도예요. 내 치료비 외에 내가 받을 뭐 부상 위로금, 합의금 어쩌고 저쩌고 없어요. 자손은 없어요. 자손 치료비만 딱 줘요. 그런데 자동차 상해를 가입하면, 이거 왜 천천히 적게요? 중요하니까. 요즘은 근데 어지간하면 자동차 상해로 가입돼 있으세요. 저희 고객 중에 뭐 한 제가 세보진 않는데 한 7, 80% 이상은 자동차 상해로 가입하신 것 같아요. 그 와중에도 또 자손으로 나는 가입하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있긴 있어요. 그러면 나 책임 못 지니까 딴 데 가세요 해도 그냥 나한테 가입하시 그런 분들이 있어요. 자, 자동차 상해는 사망 후유장해가 5억까지 들어가요.
부상은 1억까지 들어가요. 무슨 얘기냐? 부상급수가 1급이든 1급이든 2급이든 10급이든 14급이든 상관없이 1억 한도 내에서는 내가 치료한 치료비, 합의금 다 나와요. 부상 위로금, 부상급수별 위로금 14급이 15만 원이거든요. 급수별 위로금 등등등등등 통원하면 8,000원 등등등등 다 나와요. 그러니까 부상급수별 보상 한도액이 있는 자손으로 가입을 하시면 뭐 그냥 쪼매난 사고 나가지고 한 며칠 통원하고 그냥 막 그걸로 끝내고 막 그냥 이 정도 한 하루 이틀 막 그냥 아니면 병원에 갔는데 엑스레이 찍어봤는데 뼈는 이상 없다 하대요. 뭐 그러고는 그냥 막 사는 이런 정도 같으면 뭐 자손으로 가입하나 자상으로 가입하나 크게 차이는 없어요. 자상에서는 뭐 그래도 합의금이라도 좀 나오고 하니까 좀 낫겠죠. 근데 크게 차이는 없어요. 그런데 실제 자손을 접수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 자손 접수하면은요, 대물 여러분들 200만 원 이하는 할증 없다 뭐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죠. 할증 없는 게 아니에요. 할증은 무조건 돼요. 할증 무조건 되는데 200 이하면 내 할인 할증률이 처음 시작하면 11Z고요. 쭉 내려 29Z까지 있거든요. 18년 무사고면 29Z가 돼요. 18년 무사고 한번 해보세요. 파이팅! 저는 22등급이에요. <laughs> 아직 더 가야 돼요. 그런데 내가 11등급이었는데 사고가 있어. 그럼 200만 원 이하면 내년에도 그냥 11이에요. 내후년에도 11, 11. 그리고 3년 뒤에 12로 내려가. 12가 커지는 게 내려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내려가는데 만약에 200만 넘는 대물사고가 났어요. 그러면 이게 11이 아니고 12로 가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어떻게 돼? 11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요 한 등급 요거 손해보는 거야. 그런데 그러니까 대물 한 150만 원 막 이렇게 대물 자차 해가지고 한 150만 원 이렇게 처리되는 사고를 하더라도 등급은 변동 없어요. 그런데 자손은 접수하면 그냥 한 등급 상승이에요. 얘와 별도로 추가로. 그러니까 한 등급 상승되는 게 조금 꺼림칙하니까 내가 아픈 건 그냥 막 내가 그냥 해결하죠, 보통. 그러니까 자손 접수를 잘 안 하는데 자손 접수를 했다는 얘기는 뭐예요? 이거 한 단계 올라가는 것보다 내가 드는 치료비나 손해가 더 크겠다라고 판단되면 자손 접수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 딱 한도에 걸리게 될 상황들이 발생을 해요. 그러니까 자손 가입하지 마시고 자산 가입하세요. 그 얘기예요. 부상급수별 보상 한도라는 게 있다. 그러니까 자동차 보험 가입할 때 자손으로 하지 말고 자상으로 하시라. 자상으로 하는데 기본 1억에 2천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왕 자산 가입하는 거 풀로 가입하세요. 그냥 5억에 1억. 아, 1억이 또 없는 회사도 있어요. 5천밖에 없는 회사도 있어요. 어쨌든 그 가입하는 회사에서 가능하면 좀 높게 내 자동차 상해에 얼마로 가입돼 있어요 물어가지고 그렇게 갱신할 때 이왕이면 가입하세요. 자, 그리고 뇌출혈, 뇌졸중, 뇌혈관 질환은 어떤 거냐? 여러분들 뇌출혈과 뇌졸중의 차이는 이제 좀 많이 아실 거예요. 뇌출혈은 그러니까 뇌졸중은 이거예요.
뇌가 졸도하는 거예요. 뇌가 졸도하는 거. 증이 아니고 중이에요. 중. 자, 뇌가 졸도하는 거예요. 내가 왜 졸도할까요? <laughs> 여러분 다리 막 저리는 경험 해보신 적 있나요? 막 이렇게 막 양반다리 하고 있다가 일어설라 하면 다리 저려가지고 아 지났다 막 이렇게. 예. 자, 피가 말초신경까지 다 전달이 안 돼가지고 피가 부족해서 발생하는 현상이에요. 뇌가 졸도하는. <laughs> 제가 그렇게 표현해요. 뇌가 졸도하는 현상이다. 근데 왜 졸도하냐? 피가 안 가서. 피가 왜 안 갈까요? 이렇게 다리를 꼬고 앉아서 이렇게 막 해서, 자, 다리를 꼬고 앉으면 왜 피가 안 가요? 혈관이 눌려지니까, 막히니까. 막혀서 안 가는 거. 혹은 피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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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되는데 얘가 터져버렸어. 뻥. 피가 새네? 일로 갈 수 있어 없어? 못 가잖아요. 그게 뇌출혈이에요. 터지는 거. 혈관이 터지는 거. 근데 혈관이 터진 게 아니라 가다가 혈관이 막혔어요. 피가 못 가, 피가 못 가. 막혔어. 요게 뇌경색이에요. 경색. 뇌가 경색되다. 뭐 이게 국면이 경색됐다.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굳어버렸다 이런 거잖아요. 혈관이 굳어버려가지고 피가 그 뒤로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뇌가 피가 안 오니까 졸도하는 거예요. 피가 안 오면 왜 졸도해? 피와 함께 산소가 공급이 돼가지고 뇌가 막 돌아가야 되는데 산소 공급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뇌출혈과 뇌경색을 보면 뇌출혈이 전체 뇌혈관 질환에서 16% 정도를 차지해요. 근데 뇌졸중이 몇 프로냐면 77%야. 그러면 61%가 뇌경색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 가입한 보험들 이렇게 한번 보시면 뇌출혈 가입하신 보험들도 종종 있을 거예요. 뇌졸중을 아예 전체 보험회사에서 안 팔란다 이랬던 시기도 있었고요. 그래서 요즘 팔죠 당연히. 그리고 거기에서 범위를 더 늘려서 이제 뇌혈관 질환이라는 담보를 판매를 합니다. 뇌혈관 질환은 뭐냐면 터진 건 아닌데 혹은 막혀가지고 피가 공급 안 돼가지고 뇌가 졸도해버린 이런 상황은 아닌데 그런 상황까지 갈 수 있는 부정맥, 예, 부정맥 혹은 이름 까먹었다. 이렇게 혈관이 이렇게 갈라지는 부분에 이렇게 여기가 피가 막 여기 벽을 막 때리면서 얘가 약해져가지고 이렇게 늘어나는 이거 뇌내 동맥류, 동맥류 그런 질환들까지 얘가 77%밖에 안 되는 거니까 그럼 23%를 함께 보상해주는 이런 담보들이 생겼어요. 그럼 보험료는 어느 게 제일 비쌀까요? 당연히 얘가 더 비싸지. 범위가 넓으니까. 얘가 싸고. 그쵸? 자, 여러분 요걸로 마무리할게요. 그러니까 이런 게 있으니까 내가 어떤 게 가입돼 있는가 한번 살펴보시고 내가 만약 가입 안 돼 있다 그러면 가급적 이런 걸로 해서 적어도 뇌졸중 아니면 뇌혈관 질환 이런 정도로. 근데 뇌혈관 질환을 많이 안 받아줘. 뇌졸중은 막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 이렇게 받아주는데 얘는 500만 원 받아주고 막 그래요. 왜냐? 보험회사에서 돈 나갈 확률이 높거든. 그래요? 하여튼간에. 자, 그래서 적절하게 가입해 주시는 게 좋다. 그런 플랜을 좀 담당자하고 이렇게 상의해서 하시고, 담당자 없다? 저한테 전화하시고. <laughs> 자, 이걸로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뇌출혈, 뇌졸중, 뇌혈관질환 제가 아까 보험료 얘기했잖아요. 얘가 제일 비싸다. 자, 보험이 됐든 뭐가 됐든 여러분들 정상적인 생산, 유통, 판매의 과정을 거치는 물건이라고 하면 정말 특별한 예외적인 경우가 아니라면 일반적으로는 싸면 싼 대로, 비싸면 비싼 대로 이유가 있어요. 백화점 물건이 왜 시장보다 비쌀까요? 비싸게 받는 대신에 걔들은 쇼핑을 하는 쾌적한 환경을 제공해주고, 그리고 그 이후에 AS라든지 뭔가 서비스들을 편안하게 제공을 해주잖아요. 시장은 조금 그런 서비스 부분, 물론 요즘 시장도 다 서비스 잘 하시지만 상대적으로 보면 차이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 차이를 선택할 거냐, 조금 돈을 더 주더라도 굳이 그 돈 나는 실리적으로 여기가 더 낫다 선택할 거냐, 그거는 개인의 선택인 거죠. 그런데 저기는 비싸고 여기는 싸네, 단순히 그렇게 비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생산, 유통, 판매 과정을 거치는 물건들은 다 그 가격에 이유가 있다. 무조건 자동차 보면 싼 데 찾아가지고 싸게 가입하면 다 좋은 거냐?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잖아요. 다이렉트로 가입하신 분들 저한테 맨날 전화 온다고. 저한테 전화 오시는 분들이 담당자 있는 분들이 전화가 안 와요. 담당자한테 물어보면 되거든. 담당자한테 이게 좀 어떻게 돼가는 거 알아보고, 담당자가 뭐 이런 것도 안 알아봐주고 하면 담당자가 알아봐 주거든요. 그런데 내가 알아볼 데가 없어, 다이렉트로 가입하면. 맨날 저는 다이렉트를 까는 <laughs> 그런 게 되는데, 어쨌든 여러분 보험 잘 모르잖아요. 그죠? 보험 잘 모르면 보험 전문가한테 가입하시면 돼요. 내가 알아서 잘하면 되지. 뭐 싼 데 찾아가지고 내가 잘 찾아가지고 막 그중에 제일 싼 거 탁 찾아가지고 잘 가입한 것 같잖아요. 가입할 때만 잘한 거야. 나머지 1년은 어떻게 할 거냐고. 그 안에 발생할 수 있는 사고나 각종 변수들은 어떻게 자기 커버할 거냐고요. 내 먹고 살기도 바쁜데. 먹고 살기 바쁘니까 먹고 사시고 보험과 관련된 건 네가 좀 알아서 해 라고 그 사람을 고용했다, 고용하는 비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10만 원, 20만 원 그거 별거 아닙니다 진짜. 자, 여러분들 이규헌의 보험통신 마무리하겠습니다. 미리 안 꺼냈네. 또 안 꺼내놨네. 자, <laughs> 감사합니다. 멋진 11월 한 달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